까지 따라갈 거예요, 여기다가.
이게 5만 원이야?
예, 멍게, 골뱅이, 문어랑 여기다 다 따라가고, 세포시, 광어, 우럭. 여기는 멍게, 골뱅이.
쭈빼기.
아, 와사비. 그건 얼마예요?
2,000원짜리 모둠으로 되어 있는 거.
아, 그런 거 사와야 되겠네.
그건 아예 포장해?
어.
위에서 안 먹고?
숙소에서 먹는 게 낫지 않아? 어. 이거 샀어요.
이게 어떤 게,
이게 위쪽이 광어, 우럭이고 밑에가 광어.
네, 광어.
아, 우럭, 우럭,
이거, 아,
요거 약간 색깔 까만색이 우럭.
아,
나머지 다 광어.
어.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그 나머지는 여기 있네. 그 밑에는 문어 같은 것도 주셨네.
어, 분명 주신다고?
이 포장하는 야채는 따로겠지? 그렇지.
아, 따로따로?
아, 그거 괜찮다.
그럼 이거랑 그거 하나.
물에 야채 포장해드려요?
네.
이렇게 회를 광어랑 우럭 그리고 문어랑 아까 뭐였지? 골뱅이? 그래서 5만 원에 푸짐하게 거기다가 위에서 쌈장이랑 뭐 상추 이런 거 패키지로 6,000원, 그리고 물에 이렇게 육수랑 야채 따로 해서 6,000원, 총 62,000원에 이걸 다 샀어요. 이렇게 물에 세트 빼고 회만 이렇게 푸짐하게. 와, 대박. 이따가 야무지게 비벼 먹어줄게요.
어?